안녕하세요. 팔월 오일 장 마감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금일 세 시쯤에 나온 기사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산 실적 일조 달성, 셀트리온, 완제품 수출 톱 쓰리 석권. 의약품 무, 무역 수지가 지난해 사상 첫 흑자를 기록했다. 특히 셀트리온은 완제 수출액 톱쓰리를 거머쥐면서 흑자 달성의 일 등 공신으로 등극했다. 네, 셀트리온 효과였죠. 생산 실적도 일조 클럽에 달성한 부분이었고, 상위 수출 상위 세 개 제품도 셀트리온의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였죠. 그래서 그리고 그 중심에 셀트리온이 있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이 기사가 나온 이후에 그, 그 다음날 장에 셀트리온 효과로 바이오 제약주가 일단 강세를 보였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요. 뭐 일 등은 사억 육천만 달러 수출을 기록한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 램시마. 그래서 셀트리온은 수출 상승세에 힘입어 생산 실적 일조 원 클럽에 가입하는 데 성공했다. 지난해보다 백사십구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일조 사천칠백육십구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체 생산 실적 일 위를 차지했다. 그래서 되어 있는 부분이고, 이제부터 시장에서는 셀트리온 반격이 시작됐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다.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인 렉키로나주, 렉키로나주에 대한 실적이 이번 통계에는 포함되지 않은 까닭이다. 셀트리온은 올해 들어 주식시장에서 주춤하는 모양새를 보여왔다. 셀트리온 주가는 지난해 십이월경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주에 대한 기대감에 힘입어 크게 반등했다. 당시 주가는 최고 삼십구만 육천 원에 이르렀다. 하지만 같은 해 십이월 렉키로나주 임상 이상 결과 발표 이후 효과 논란에 휩싸이면서 주가는 하향 곡선을 그렸다. 효과 논란은 아니었죠. 그냥 공견들의 주가 조작이었죠. 이후 렉키로나주, 렉키로나주는 금년 이월 식약처에서 임상 삼 상 결과 제출을 조건으로 품목 허가를 받아내는 데 성공했지만 주가 반등에는 실패했다. 금년 오월에는 이십사만 사천 원까지 감소하면서 반등 이후 최저가를 기록했고, 이후 주가는 이십육만 원 전후를 오가면서 보합세다. 셀트리온은 정공법으로 승부했다. 칠월 십이일 제삼십일 차 유럽 임상미생물학 및 감염질환학회 이씨씨엠아이디였죠. 그래서 구두 발표를 통해 글로벌 임상 삼 상 결과를 공개한 것이다. 십삼 개국 천삼백십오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 상황에서 렉키로나주 투여군은 위약 투여군 대비 중증 악화율이 고위험군에서 칠십이 퍼센트, 전체 환자군에서 칠십 퍼센트 감소했다. 그리고 정상 계산일은, 개선일은 사 점 칠일, 사 점 구일 줄이는 데 성공하면서 이상에서 효과 논란을 어느 정도 불식하는 데 성공했다. 셀트리온은 이 같은 결과에 힘입어 해외 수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이미 지난 오월 파키스탄과 약 십만 바이엘, 십만 바이엘 규모의 수출 계약을 체결한 데 이어 칠월 이십일에는 인도네시아부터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았던 부분이었고, 지금 현재 유럽 및 인도에서 승인 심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렉키로나주 수출을 담당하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관계자는 현재 인도네시아와는, 인도네시아와는 물량 및 시점에 대해 세부적으로 논의 중. 그래서 인도네시아 기사빨에는 팔월 둘째 주 부분부터 뭐 처방, 처방 이야기가 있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제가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팔월 첫째 주, 그러니까 이번 말 아니면 이제 다음 주 초쯤에 아마 계약 공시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만약에 공시를 한다면 허가 신청 중인 유럽과 인도를 비롯해 중동, 중남미, 아시아 등 복수 국가와 승인 수출을 협의 중이다. 많죠? 이제 호재 막 나올 겁니다. 중동, 중남미, 아시아 등 복수 국가와 승인 수출을 협의 중이다. 빠른 시일 내에 협의가 완료돼 세계 여러 나라 환자들의 코로나십구 치료제 렉키로나주가 쓰이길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다. 라고 해서 셀트리온에 관한 금일 세 시쯤에 나온 기사 부분이었습니다. 그럼 금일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 마이너스 영 점 일삼 약보합 마감했는데요. 삼천이백칠십육 포인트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코스닥은 플러스 일 점 일일 급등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천오십구 포인트. 해서 그래프 보시면 코스피는 장 초반에서 계속 하락, 코스닥은 장 초반에서 꾸준하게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수급 현황을 보시면 거래소 코스피에서는 개인만 이천오백억 매도, 외국인 칠백억, 기관 천팔백억 양 매수세를 보였고요. 코스닥도 똑같은 수급 현황입니다. 개인 이천사백억 매도, 외국인 이천삼백억, 기관 백이십이억 해서 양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수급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한 이십육만 구천 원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약간 조정, 조정장이었네요. 그래서 수급 현황 보시면 일단 외국계 합으로 이만 천 주가 잡혀져 있는 부분인데 보이지는 않지만 제이피 모건입니다. 그리고 매도 쪽에 뭐 삼성, 신한금투 나왔고요. 신한투자증권, 신한투자증권에서 일단은 매도를 많이 했네요. 거래량 사십만 주대 거래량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조정이었죠. 삼 일 연속 상승에 오늘은 오백 원 하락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수급 현황, 개인만 사만 주 매도, 외국인 만 주, 기관 삼만 이천 주로 해서 양매수로 대응했습니다. 기관 중에서는 금융투자가 삼만 천 주, 그리고 보험이 천, 투신이 삼천육백 주 정도 매수를 했고요. 연기금은 사천삼백 주 정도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공매도 현황, 일단 공매도 수량 만 주에 비중은 이 점 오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육육 퍼센트, 영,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한 십일만 육천이백 원에 마감이 되었고요. 일단 수급 현황, 거래원 현황을 보시면 일단 외국계 증권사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상위 증권사에 금일 거래량 사십삼만 주, 어제 거래량 칠십칠만 주였죠. 셀트리온과 마찬가지 삼 일 연속 상승한 이후에 금일은 칠백 원 하락한 조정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수급 현황을 보시면 개인이 팔천사백 주, 그리고 외국인 만 팔천 주 매도한 반면 기관이 이만 육천 주 정도 매수세로 대응을 했습니다. 이만 육, 기관 이만 육천 주 중에는 금융투자가 만 이천 주, 그리고 보험이 사천사백 주, 투신이 팔천오백 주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최근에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수급 현황은 약간 보험이랑 투신 쪽이 계속 뭐 오, 육 일 연속 지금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기금은 금일도 삼천백 주 정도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금일 셀트리온 헬스케어 공매도 수량 대략 이만 주 부분이고요. 거래 비중은 사 점 오오 퍼센트대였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마이너스 영 점 육팔 퍼센트 하락한 십사만 육천이백 원에 마감이 되었고요. 일단 거래원 뭐 크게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거래량 십일만 사천 주 부분으로 전일 거래량 십육만 오천 주 대비해서는 조금 떨어지는, 마찬가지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마찬가지 같이 약간 조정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수급 현황, 개인이 구백팔십 주, 외국인이 오천이백 주 매도세를 보였고 기관이 육천육백 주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금융투자가 대략 팔천 주, 그리고 투신이 백 주 정도, 연기금이 이천칠백 주 정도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공매도 현황을 보시면 지금 금일은 팔천육백 주 정도 공매도를 쳤습니다. 거래 비중 칠 점 오 퍼센트대, 어제 거의 십오 퍼센트대 부분이었는데 어제 약간 절반 수준이지만 또 약간 최근 들어서 좀 공매도 비중이 조금 더 커지고 있는 부분인데, 뭐 아마 셀트리온 제약에 대한 공매도 부분을 또 많이 쳐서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같이 떨어뜨리려는 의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하튼 셀트리온 제약 쪽으로 최근 공매도 비중이 조금 조금씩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약간 코스피는 약보합, 그리고 코스닥은 급등한 부분이었는데 금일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는 삼 일 연속 상승 후에 일단 금일은 뭐 약간씩 조금 빠지는 하락 조정장을 보였고요. 내일이 이제 이번 주에 마지막 주식일이잖아요. 또 내일은 급등하는, 급등하는 장 마감으로 끝나서 또 우리 주주분들이 즐거운 주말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